리나쌤, 네.
안녕하세요. 네.
이게 지금 그 보니까 약통인 것 같아요.
네, 네, 저희 오에스에스에서 가지고 있는 약들이에요.
어, 오에스에스, 오에스에스 자체에서도 어지간한 약들은 다 갖고 있습니까?
다 가지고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한번 좀 열어볼까요? 어우, 약국 차려도 되겠네.
뭐 해열제, 그리고 뭐 연고류, 반창고, 면봉, 뭐 애들 연고 발라줄 때.
해열제, 뭐, 연고류, 반창고, 면봉, 어,
그리고 여기는 뭐 설사약이나 뭐 이런 거, 아니면 파스 종류,
어, 어, 어,
여기 뭐 감기약, 그다음에 기타 뭐 멀미약이나 뭐 이런 것들, 이 정도 가지고 있어요.
감기약, 어, 네. 이게 이제, 이게 이제 오에스에스의 약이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이제 개인적으로 갖고 오는 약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
이, 이건 뭐예요, 이건?
이거는 이제 이십이 기
네. 아, 이것도 한 개인이 갖고 온 거야?
네네.
누구, 누구 거야, 이거?
권- 권태훈이.
권태훈이?
네네.
태훈이 아빠 의사 아닌데?
아니신데 너무 꼼꼼하게 <laughs>
어. 소방수인가? 아닌데? <laughs> 사업하시는 분인데?
너무 꼼꼼하게 해주셨어요.
와, 대박이다, 이거.
다 하나하나 다 무슨 약인지 다 써주시고.
아니, 태훈이는 여기 아플라고 왔나? 이게 한 번도 안 쓴 것 같은데?
아, 거의 안 썼죠.
어, 태훈이, 태훈이 엄청 건강하잖아.
그래서 아플 일이 없으니까.
그죠?
네, 너무 꼼꼼하시게 다
오, 야, 이거 뭐야, 이거? 와, 시, 식염수에다가, 야, 이거 뭐, 야, 뭐, 뭐, 감기, 여기다 이렇게 써놨구나.
식염수, 반창고류, 감기약, 설사약. 네, 네.
설사. 야, 이게 보면은 그냥, 이게 보기만 해도 그냥 설사가 먹겠다.
음.
야, 엄청난 약을, 맨소래담, 뭐 축구선수인가? 와, 권태훈 이름까지 써갖고, 자, 진짜 훌륭하시다. 야, 뭐, 이렇게까지는 뭐, 아니어도 괜찮고요.
네, 이렇게까지는 아니고 대부분은 이렇게 그냥 지퍼백에다가 네, 그냥 이렇게 약국에서 파는 기본적인 약을 넣어주시던가 아니면 약을 지어가지고 이게 무슨 약인지.
예. 보통은 이제 어떻게 많이 합니다. 요게 이제, 요렇게, 아, 요 정도로, 지퍼백에다가, 네네, 네, 지어서, 아, 아, 영어로, 영어, 굳이 영어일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관하잖아요. 그죠?
네네, 저희가 보관해서 학생한테 전달하기 때문에 그럴 필요는 없
예. 그렇죠. 이거, 이게 약은 홈스테이에다가 놔두는 게 아니죠.
아니에요. 네네.
일단 갖고 오면 전부 다 오에스에스에서 걷어서 저희가 갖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약을 홈스테이에서 먹어야 되는 경우도 있나요?
저희가 다. 네네네. 네네. 먹어야 되는 경우는 저희가 집에 가기 전에 매달씩 딱 정확하게 줘요.
아, 그렇습니까?
네네.
예, 약은 오에스에스에다가 맡겨두는 겁니다.
네.
근데 주로 어떤 약이 많이 갖고 오는 게 좋겠습니까?
음, 감기약.
그리고, 아, 감기약.
특히 목 감기를 굉장히 많이 걸려요.
아, 그래요?
목이 부어, 부으면 이제 열나고 하니까 목 감기약을 많이 좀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그건 병원에서 지어줘도 되는데,
저희가 클리닉을 가면 여기 병원이 그냥 쉬라고 해요.
예, 잘 안 들어. 예, 아니야, 이게 그, 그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병원 가면 항생제, 주사 이런 거 하도 많이 했고, 여기에서 약은, 여기는 약해.
맞아요. 너무 많이 먹으니까. 약하죠, 애들한테는.
정말 약해.
예, 예. 음.
캐나다, 한국에 있는 캐나다 선생님들이 원어민 강사들 있잖아요.
네.
한국 가가지고 이제 조, 약, 저, 저, 하잖아요. 핑 돈대.
아, 세서.
세서, 예, 그러니까 약을 잘 안 주니까 이 나라는.
음. 그쵸. 네, 잘 안 줘요.
그러니까 반대로 우리는 이제 약에 너무나 많이 노출이 돼서 여기서 주는 약 갖고는 잘 안 나요.
의존하죠. 네네.
그러니까 감기약 같은 거는 어, 평소에 이렇게 잘 듣는 약을 이렇게, 이렇게 싸갖고 조제를 해갖고 와도 좋을 것 같고요.
감기약. 네네.
그죠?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약국에서 감기약, 종합 감기약 파니까 그렇게 주셔도 되고.
네, 아니면 어, 약국에 가서 감, 어, 어, 네. 그런 게 좀 자주 쓰는 거고, 어.
네네. 그리고 반창고. 아이들 수시로 반창고 좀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
아, 반창고라고 하는 거는 일회용 반창고로 이야기하는 건가요?
연고랑 같이. 그쵸?
대일밴드 같은 거?
일회용 약간 대일밴드, 그다음에 후시딘 뭐 그 정도 제일 많이 쓰는 약인 것 같아요.
아, 크기별로. 어, 그 정도. 그리고 이게 굳이 이렇게까지 필요 없는데 이런 약을 왜 이렇게 많이 보내나 하는 그런 것도 있죠.
그 지사제 정도는 설사약 같은 안 해요.
지사제, 아, 설사, 아, 설사 잘 안 해요?
거의 저희 많이 많이 있어요.
오, 아.
그래서 그 애들이 거의 그냥 날짜가 지나서 버리는 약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우리 부모들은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야, 이게 물이 바뀌면 애들이 설사를 많이 할 것 같다.
아, 근데 안 하더라고요.
아, 그죠?
네네.
아, 그러니까 설사약은 별로 많이 준비 안 해도 되는구나.
네, 뭐 소화제 정도 약간 한두 달, 하, 한두 알 정도 먹는 일은 있는데 지사제 먹는 일은 진짜 없어요.
네네. 아, 그렇구나.
네네. 네.
네. 그 다음에 뭐 항생제 같은 것도 좀 갖고 오는 게 좋은가요?
어, 조금 챙겨주시면 좋죠. 급할 때는 저희가 줄 수 있으니까.
네. 왜냐하면 여기서는 항생제가 처방전이 있어야만 살 수 있는 약이니까.
그쵸. 네네네.
예, 그런 정도의 약. 예. 뭐 오에스에스의 기본적인 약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예, 또 저희가 저 선생님 나갈 때 보면은 어, 꼭 필요한 약들은 저희가 좀 사갖고 옵니다. 예, 참고하시고 너무 약은 크게까지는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갖고 준비를 해오시면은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